예, 펴시고 우리가 말씀 중간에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 하 15장 8절입니다. 22절 말씀까지는 볼 건데요. 우리 말씀 들으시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다 펴셨나요? 예, 오늘 제목은 그 놈이 그 놈이다. 다시 말하면 <laughs> 그 놈이 그 놈이라는 건 오늘 나오는 왕들은요, 그냥 그 놈이 그 놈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으로 이제 가는 왕들의 이름인데, 뭐 1개월 왕 한 사람도 있고 때로는 뭐 41년을 그 통치하는 왕도 있는데, 오늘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이 짧은 인생의 그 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려고 할까? 정말 안 돼요. 근데 이 속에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여러분 듣기를 바랍니다. 안 외우셔도 돼요. 안 외우셔도 돼요. 제가 좀 지난 거를 준비했었으면 좋겠는데 안 보이시죠? <laughs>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네, 뭐 그냥 모양으로 그냥 보시고. <laughs> 네. 자, 여러분 좀 이제 기억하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는 아시겠지? 시므리 다음에는 뭐였어요? 오므리. 그렇죠. 요즘은 시므리 다음에는 오므리. 그래서 오므리 왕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그 아합의 아버지가 오므리거든요. 그래서 뭐 오므리, 그다음에 아들 아합, 그다음에 아하시야, 이런 식으로 또 왕이 쭉쭉 이어가는 거죠. 그다음에 요람. 그래서 4대에 걸쳐서 오므리 왕조. 그러니까 아들들이 왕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또 쿠데타가 일어나면 다른 왕이 또 왕을 하는 거고. 근데 남유다는 안 그래요. 쿠데타가 일어나도 꼭 그 아버지의 아들을 왕으로 이어가요. 그래서 역대 상하 같은 경우는 그 자기네 민족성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왕들은 얘기도 안 해요. 역대 상하는 남쪽의 왕들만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죠. 왜? 자기네들의 뿌리니까. 그러니까 아합을, 그래서 그 오므리의 아들인 아합을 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누구를 기름 부었습니까? 두 글자입니다. 예후. 예, 맞습니다. 예후. 원래 이 아합을 치는 거는 엘리야에게 주었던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그렇죠? 불의 사람. 뭐 불로 뭐 사람들 다 죽이고 뭐 불로 제단 태우고 막 그랬던 엘리야가 하나님이 그냥 휙 하고 데려가고, 그 능력의 갑절을 그의 제자인 엘리사가, 그래서 엘리사가 예후에게 기름을 붓죠. 예후에게. 그래서 그 예후가 이 오므리의 왕조를 다 씨를 다 말립니다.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그 아들도 나와라 그랬더니 그 왕자들을 그 케어하던 그 선생들에게 너 그 아들들의 목을 다 쳐서 내게 가져와라. 그래서 예후가 그 오므리 왕조를 다 씨를 말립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예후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 참 잘했다. 잘했다. 내가 너를 4대까지 내가 책임을 져준다. 4대까지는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잘 순종했으면 하나님 좀 더 길게 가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하나님은 4대까지 하나님이 예후에게 내가 너에게 축복해주겠다, 복 내려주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장 12절이에요. 15장 12절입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요것도 뒤에서 한번 얘기했지만, 자, 그러면 예후가 그 오므리의 왕조를 다 쳐서 예후를 중심으로 4대, 그러니까 예후까지 포함하면 5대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후가 있고 예후의 아들은 누가 있냐면 여호아하스, 그 다음에 또 요아스. 여러분 요아스 기억나세요? 엘리사가 이제 거의 죽어갈 때 엘리사가 요아스 보고 야, 활하고 활 좀 가져와. 그래서 뭐 동쪽을 향해서 쏴라. 그래서 쐈어요. 그 다음에 활을 뭐 내리치라 그랬더니 몇 번 내리쳐요? 세 번만. 그때 엘리사가 막 화내면서 뭐 세 번만 왜 내리치냐고 막 두들겼어야지. 그 두들긴 수만큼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건데 그 요아스. 그 다음에 이 요아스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가장 정성기였던 여로보암 2세가 있어요. 2세를 왜 붙였냐면은 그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여로보암이에요. 그래서 여로보암 2세라고 붙인 거예요. 그리고 여로보암 2세 다음에 그의 아들인 스가랴. 이 스가랴는 성경에 나와 있는 스가랴 선지자가 아니에요. 동일한 그냥 이름만 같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스가랴, 이렇게 5대. 그러니까 예후를 빼고 4대를 하나님 뭐 하시겠다? 책임져 주겠다. 4대까지 하나님 책임져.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뭐냐면 그 말씀대로 어떻게 됐다? 과연 그렇게 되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는 다 그렇게 되니라. 이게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요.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스가랴가 이제 마지막 예후의 마지막 아들인 그 아들인 스가랴가 왕이 됐는데, 스가랴는요 6개월밖에 통치를 못해요. 왜냐면은 뭐 왜라기보다도 하여튼 6개월만 또 내용도 없어요. 6개월 통치하고 또 말씀에 나오면은 누가 나오냐면 이 살룸이라는 어디서 나타난 살룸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요, 이제는 이 예후 왕조가 다 멸망해요.
또 살룸은 1개월만 한 달 한 달 왕 하려고 뭐하러 쿠데타 일으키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모든 왕들이 이제 그렇게 이제 죽어나가는 거죠. 아, 뒤에 이제 조금 더 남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 예후 왕조의 이 스가랴까지만 좀 보려고 해요. 근데 뭐 볼 내용도 없는데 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여러분, 15장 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15장 9절. 이 15장 9절은 누구에 대한 평가냐면 이 예후의 마지막 왕조인 스가랴의 평가예요. 9절에 뭐라고 표현했냐? 다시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이게 지금 누구에 대한 평가라고요? 스가랴. 스가랴가 몇 개월 왕 했다고요? 6개월. 6개월밖에 통치를 안 했어요. 근데 6개월을 통치한 이 스가랴에 대한 평가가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거, 아까 여로보암 2세가 북이스라엘의 정성기라 했잖아요. 여로보암 2세는요 몇 년을 통치하냐면, 그러니까 스가랴의 아버지죠. 스가랴의 아버지는 41년을 통치해요. 잘했죠? 41년 통치했으면 잘한 거잖아요. 근데 그 여로보암 2세에 대한 평가가 어떤지 아세요? 14장 앞으로 넘어가 볼게요. 14장 24절. 14장 24절. 찾으셨나요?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한 글자도 안 틀려요. 한 글자도 안 틀리고 그의 아버지 여로보암 2세를 평가, 41년을 통치했던 왕에 대한 평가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범했다라는 거예요. 그의 아들인 스가랴가 6개월을 통치했는데도 거기에 대한 평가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쫓았다라는 거예요. 이 뭐예요? 그 놈이 그 놈이라는 거예요. 그 놈이 그 놈이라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요, 41년을 통치하든 6개월을 통치하든 하나님 보기에는요 그 놈이 그 놈이에요. 이거 잊지 마세요. 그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얼마나 감사해요. 내 인생에 누가 계심이? 하나님이 계심이. 6개월을 통치하고 개같이 죽고 41년을 통치해서 먹을 거 다 먹고 배불리 먹고 그렇게 통치해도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요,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없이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이유가 일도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오히려 거지 나사로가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 품에 있고, 부자가 지옥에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과 우리가 보는 시각은 너무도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거 뭐 어떻게 뭐 평가할 게 없어요. 그 놈이 그 놈이다. 네. 그 놈이 그 놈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예수가 있음을 감사하길 바랍니다. 예, 이건 너무도 기쁜 감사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를 어떻게 쉽게 영접하셨습니까? 저는 예수님을 너무 쉽게 믿었죠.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왜? 태어나니까 다 예수 믿고 있더라고요. <laughs> 흔히 말해서 모태신앙. 태어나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를 고민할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뭐 모태신앙도 있으시겠지만은 인생 살다가 이것저것 다 하다가 <laughs> 루마선에 왜 웃으세요? <laughs> 인생 다 이것저것 다 하다가 다 하다가 예수 믿으시고, 그게 쉽지 않은 건데 내 인생에 예수가 갑자기 찾아오셔서 예수 만나게 하시고. 근데 여러분, 어떤 분은요 죽어가면서도 예수 안 믿어요. 전 그걸 제가 직접 경험해봐서 알아요. 영접기도 시키러, 그러니까 자녀는 예수님을 믿는데 부모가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어떻게라도 자녀 입장에서는 부모님 영접해서 천국 가게 하려고 이제 불러다가 저희 이제 가서 좀 영접 예배도 드리고 목사님 좀 이렇게 응? 그 좀 해주세요 해서 갔었어요. 어머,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이 성도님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걸 믿으십니까? 입 절대로 안 열어요. 그걸 제가 직접 경험해봐서 알아요. 절대 안 열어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를 지금 내가 믿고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너무 감사하고 이거는요. 네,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 가정이 믿음의 가문으로 예수 믿는 가문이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41년을 통치하든 6개월을 살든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그 놈이 그 놈이에요. 예. 그러고 나서 그 스가랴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룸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자기는 1개월만 왕을 해요. 그 살룸도 또 1개월 하다가 누가 또 나타나가지고, 누가 나타나냐면 므나헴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요, 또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자기가 또 왕을 했는데 이 므나헴은 한 10년을 통치해요. 므나헴을 좀 볼까요? 자, 므나헴 18절입니다. 15장 18절.
이 므나헴은 또 어떻게 인생을 살았느냐? 18절입니다. 15장 18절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평생, 여긴 또 평생이라는 단어를 썼네요. 평생 떠나지 않다. 자, 이쯤에서 한번 또 점검하고 나가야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가 뭐라 그랬어요? 예배의 편리성이에요. 예배의 편리성. 그걸 하나님 계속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의 편리성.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는데? 그 당시에는 뭐든지 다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 드릴 것을 자기 백성들 다 잃어버릴까 봐 베델과 단에다 산당을 지어놓고 거기다가 야, 여기서 예배 드려도 돼. 그리고 제사장도 자기 임의대로, 레위 아니라 자기 임의대로 아무 지파나 세워가지고 제사 지내게 만들고. 그게 뭐예요? 예배 편리성. 그 죄를 범했단 말이에요, 계속. 그 죄에서 그 후손들이 계속 죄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므나헴은요, 뭘 좀 볼 수가 있냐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고요, 사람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해요. 그거 한번 볼까요? 자, 19절을 보세요. 앗수르의 왕 불이라는 사람이 나타나는데, 시작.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20절 시작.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이 앗수르는요, 나중에 이 북이스라엘 멸망할 때 멸망시킨 나라예요. 앗수르. 그래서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때 이제 호세아, 그 히스기야 왕 때 북이스라엘의 왕 마지막 왕은 누구냐면 호세아거든요. 그 호세아 때 이 앗수르가 침공해서 북이스라엘 나라는 사라져버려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은 1000달란트. 이 은 1000달란트의 가치가 얼마만큼 가치인 줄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 또 기억나시나 모르겠네. <laughs> 원래 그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가 아니었어요. 사마리아가 아니었어요. 근데 누가 사마리아를 건설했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아합의 아버지인 오므리가 땅을 샀어요.
은 2달란트에 샀어요. 땅을. 도시를 건설하는데. 근데 은 1000달란트면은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거의 500배예요, 500배. 근데 그 돈을 또 누구한테 또 강탈해요? 자기 백성인 부자들한테. 여러분, 부자들한테 강탈하면은 돼요, 안 돼요? 그럼 그 부자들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 먹여 살고 그랬는데 이건 뭐야? 악순환이에요. 뭐 나라 망하려고 하는 딱 조짐이죠, 딱 조짐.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 그리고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이 므나헴이? 자, 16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또 어떻게 하느냐? 16절. 열왕기하 15장 16절 시작. 그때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그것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이게 므나헴이 한 행동이에요. 자기를 인정하니까 안 하니까요, 사람을 이렇게 죽여요. 근데 이 므나헴도 어떻게 돼요? 10년을 통치하다가 이제 또 쿠데타 일어나서 또 이제 왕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왕을 그 놈이 그놈, 그 놈이 그놈 어떻게 들을 것도 없고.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제가 말씀드려 읽어볼게요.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나는 무엇이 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오늘 새벽에 말씀드렸어요. 제가 생각하는 불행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 하나님이 후회하는 사람. 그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이에요. 그러니까 사울 하면은 하나님이 버린 사람이에요. 얼마나 이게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럼 반대로 만약에 행복한 사람은 누가 행복한 사람일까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성경에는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우리가 지금 그놈이 그놈인 이 왕들을 볼 때 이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어떻게 인정했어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쫓는 사람으로 인정해버렸어요. 그냥. 이런 사람들은요, 불행한 사람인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 그 반대로 하나님 앞에 너무 좋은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뭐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잠깐만 말씀드려도 다윗도 그렇죠. 다윗은 뭐한 사람이라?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에녹은요, 에녹은 정직하고 의롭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 욥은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고난은 좀 지질하게만 했지만 하나님이 사탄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뭐라고? 사탄아, 너 봤냐? 욥? 그처럼 정직하고 의로운 자가 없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뭐 신약에 넘어오면 또 뭐 누구요? 누구 있었어요? 백부장. 예수님이 칭찬하세요. 뭐요? 내가 이스라엘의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도 뭐라 그랬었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자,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평가하시겠어요? 뭐라고 인정받으시겠어요? 오늘 이 그놈이 그놈인 이 왕들처럼 평가받으실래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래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세례 요한에 대한 하나님의 인정이 저는 너무 멋있어요. 난 그게 정말, 전 그렇게 되고 싶어요. 이는 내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 광야에 외치는 소리, 스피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이시고 그 말씀을 스피커로 내주는 역할을 세례 요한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피커가 아주 좋으면 와, 그 소리 얼마나 웅장해요. 저는 그렇게 듣고 싶어요. 그렇게 듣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소리 듣고 싶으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 아까 제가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읽고 말씀을 마쳐볼게요. 15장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그 말씀대로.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여기고 싶은 게 뭐냐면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한 예를 들어서 뭐 성경 많은 예를 들 수 있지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앞에 이제 딱 왔을 때 앞에는 홍해 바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뭐라고? 모세야, 지팡이를 들어라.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건너라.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순간에 능력이 생겼습니까?
그들에게는 능력이 없어요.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요단강에 발을 딛는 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으면 순종하고, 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하고 신뢰하고 가라고요. 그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 홍해 바다를 가르시는 거예요. 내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리고성을 정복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여리고성을 도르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으면 뭐 하라고요? 순종. 그럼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건 내가 능력인 거예요? 아니요. 능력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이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나안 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실 때 그 포도주를 바꾸는 그 현장에 하인들이 있었습니다. 야, 물 갖다 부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으면 순종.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건 하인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삶 가운데 되어지는 일들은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순종과 신뢰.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누굴 의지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의지해야죠. 내 삶을 깨트려서 그분께 부어야죠. 그게 순종이고 그게 신뢰잖아요. 오늘 말씀 그 놈이 그 놈이에요. 기억 안 하셔도 돼요. 네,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놈이 그 놈? 하나님 없는 인생은요, 진짜 그 놈이 그 놈이에요. 41년을 살든 6개월을 살든 1개월 살든 10년을 살든 지금 나오는 인생들은 하나님 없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딱 한 줄로 그렇게 다 평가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있는 우리 인생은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으로 평가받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과연 어떤 소리로 하나님이 평가하실지 우리 주보에 쭉 제가 나열했어요. 소금과 빛이다, 그리스도의 신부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런 표현들, 그게 우리에게 붙여진 이름이에요. 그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축복합니다.